안녕하세요. 생방송 브라보 나눔 로또의 김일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초록입니다.
네, 현재 시각이 8시 37분 지나고 있습니다. 생방송으로 함께하는 로또 추첨, 오늘은 초대 손님이 있습니다. 바로 밥상공동체 서울 연탄은행의 허기복 대표님 모셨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서울연탄은행 대표로 있는 허기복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직 이제 연탄은행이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데 소개를 좀 부탁드릴까요?
네, 밥상공동체의 서울연탄은행은 독거노인, 차상인 가구, 수급자 가구 등 경제적 부담으로 연탄 구입이 어려운 에너지 빈곤층에 사랑의 연탄을 무상으로 제공하는 복지기관입니다.
네, 그럼 연탄은 어떤 방식으로 전달되는 건가요?
우리 대한민국 서울에서만 4천 가구, 전국적으로 16만 8천 가구가 연탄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들 가정은 정말 어려운 가정들이에요. 이런 가정들을 위해서 연탄은행에서는 후원된 순수 후원금으로 후원자와 자원봉사자들과 함께 연탄을 구입해서 가정마다 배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매년 복권위원회 행복공감 봉사단 여러분들도 손수레 지게에다 연탄을 싣고 어려운 가정에 연탄 배달을 하면서 많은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 복권위원회 행복공감 봉사단 여러분들에게 정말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고요. 따뜻한 대한민국 되는 그날까지 서울연탄은행에서도 최대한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대표님께 큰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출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는 로또 추첨 이제 634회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네.